오늘 새벽에 의정부 교도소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 한명숙 전 총리의 경우에는 노란 풍선 그리고 꽃을 받아들었습니다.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성경책을 안고 갔었는데요. 여권에서는 정치보복을 당했던 희생자, 투사의 귀환으로 표현을 했는데 야권에서는 아니 다 적폐 세력이라니 그럼 만장일치 유죄, 사법부도 적폐 세력이냐 하면서 오늘 뜨겁게 맞섰습니다. 먼저 오늘 출소 장면부터 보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지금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편안합니다. 아, 짧지 않았던 이 년 동안 정말 가혹했던 고통이 있었지만 새로운 세상을 드디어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그 사랑에 힘입어서 앞으로도 당당하게 열심히 살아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실관계는 백 변호사하고 내가.
한명숙 전 총리의 경우에는 수감 직전에는 상복 차림에 백합과 성경을 들고 갔습니다만 오늘 드디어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됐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옥살이를 위로하는 저 장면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일단 이제 정권 보복을 당했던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해서 이 일은 사실이다라고 칼을 들이댈 것 같은 분위기예요.
사실 그 한명숙 전 총리 오늘 저렇게 새벽에 마지막 출소하는 과정에서 뭐 아까 이해찬 전 총리 모습도 보이고 지지자들 모습도 보이는 것, 저는 그 부분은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그거는 그동안에 어쨌건 옥살이를 했으니까 정치적으로 인연이 있었던 분들 와서 마지막 위로하고 아 그동안 고생했다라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한명숙 전 총리가 저런 얘기하는 것까지 이해가 되나.
음. 네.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여당 대표인 추미애 대표 입에서 이게 정치보복, 기소도 잘못됐고 재판도 잘못됐다.
음. 네.
그러면 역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중에 유죄 판결을 받으면 출소하고 나올 때 똑같이 얘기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음.
최소한 사법부의 판단은 여, 야, 보수, 진보 이런 거 가릴 것 없이 일단 존중을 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어쨌건 대법원에서까지 거의 사실상 전원일치로 유죄가 나온 거였고 사실관계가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확인된 증거로 명백한 부분까지 한명숙 총리가 사실이 아니란 얘기를 했다는 부분을 대법원 판결문에서도 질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최소한 뭐 실제로 억울하건 억울하지 않건 간에 최소한 일단 지금 이 여당 지도부나 지금 정부 입장에서는 법원의 판단만큼은 존중을 해야 우리나라 이 삼권 분립의 축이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지.
네.
지금 그 판단, 뭐 검찰, 뭐 정치 검찰이라고 비난하는 거 거기까지도 많이 양보해서 거기까지 양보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법원의 판단만큼은 존중하는 모양새를 정치권에서 우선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당장 오늘 국회에서도 뜨거운 설전이 벌어졌습니다. 권성동 자유한국당 의원이 아니 그럼 유죄를 선고한 대법원 판사들은 다 말을 그대로 옮깁니다. 도라이라는 거냐 그런 주장을 <laughs> 여권이 하고 있다고 얘기해서 한바탕 사과하라는 소동이 일었거든요. 숨 쉴 틈 없이 몰아치는 국정원 댓글 사건에 대한 수사는 이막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명박 전, 대, 전 대통령의 지지단체를 포함해서요. 대대적인 압수수색이 실시가 됐거든요.
뭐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그런 지지단체가 댓글에 개입돼서 그런 압수수색하고 그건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네.
어, 지난 정권 때 그런 댓글 사건에 대한 수사가 미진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새 정부 들어와서 어, 철저하게 수사를 하는 거야 당연한 일이지만 방금 어, 변호사님도 말씀이 있었습니다마는 저 어, 사건, 한명숙 전 총리의 사건은 물론 어, 본인이 이렇게 총리까지 지내신 분이 감옥에 가서 이 년이나 이렇게 수감 생활하면서 많은 고통을 겪은 것은 뭐 이해도 가고 또 나오셔서 뭐 어떤 정치적 활동을 하시던 그건 본인의 자유입니다만은 대법원에서 사실상 만장일치 판결이 내려진 내용까지를 부인해버린다고 한다면은 그것을 무슨 정치적 탄압이다.
음. 네. 네.
과거에 군사정권이라든가 이런 시절에 있었던 사건도 아니고 뭐 엠비 정권에 있었던 사건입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엠비 정권에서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할 상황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음. 네.
물론 어 지금 검찰이라든가 재판, 이 법원 이런 부분도 개혁해야 할 부분들이 많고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지금 검찰총장이라든가 대법원장 후보자도 어 상당히 개혁적인 분을 내세웠습니다만은 적어도 집권당이라 한다면은 어 더군다나 추미애 대표 같은 분이 사법체제 자체를 부인해버리는 그런 발언을 하는 것은 좀 과한 거 아니냐.
네. 음.
이건 뭐 여야의 문제가 아닙니다. 보통 사람은 상식적인 판단, 판단으로 봐서도 대법원의 판결 자체는 인정을 하고 그러나 억울한 면이 있었다 한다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제, 어, 뭐 재, 재정 신청을 하든가 뭐 다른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 오늘 그렇게 이야기한 것은 좀 과한 것 아닌가 보여지고 물론 뭐 권성동 위원장이 또라이 뭐 이런 어, 뭐 막말 비슷한 말을 한 것 그 자체를 뭐 잘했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좀 어, 여권에서도 뭐 개혁의 분위기를 타는 것은 좋은데 좀 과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지금 국정원 댓글 사건이 이제 수사 제이 막이 열리는 거랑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네. 또 이명박 전 대통령 지지를 보였던 단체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네, 그렇죠.
청와대 오찬 초대받았다라는 것까지 나오던데요.
그러니까 일단 뭐 양지열 같은 경우는 예, 국정원의 퇴직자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도 이 팀장급이 있었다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늘푸른 희망연대 포함해서 여러 가지 당시에 이명박 전 대통령을 지워, 지지했던 그런 단체들에 소속돼 있는 분들이 지금 이 팀장급에 포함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팀장이 한 삼십 명 정도 되고 아이디가 한 삼천오백 개 정도 되니까 과거 원세훈 전 국정원장을 기소했던 내용보다 훨씬 많아졌죠.
네.
그래서 오늘 아까 압수수색 얘기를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압수수색을 하고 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계좌까지 다 털고 있거든요.
네.
계좌를 턴 이유는 하나입니다.
음.
국정원에서 그럼 특수활동비로 매번 지급됐던 인건비가 횡령이라면 그러면 국정원 내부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좀 처벌하고 솎아낼 수 있다라는 판단도 분명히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사는 뭐 누구를 겨너, 겨냥했다, 겨냥했지 않았다가 아니라 국정원 자체의 내부 정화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좀 이루어져야 될 수사라고 봐야 될 것
네.
근데 한명숙 또 뭐 국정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제가 꼭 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같습니다.
네.
이 적폐청산하고요 정치 보복은 그 구분이 참 저 아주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는 자칫하다가는 정치 보복이 되는 거고 어, 적폐청산이라는 그 명분을 내세우지만 말이죠.
네.
이번에도 보니까 한명숙 어, 전 총리가 나오는데 사, 저 여당에서는 적, 어, 사법 적폐, 뭐 사법 개혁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면 우리 사법부 따로 있고 또 정권 바뀌면 저쪽 사법부 따, 따로 있습니까? 그러면 그때마다 이 모두가 다시 한번 재판을 받아야 되고 그렇게 돼야 됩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 정부가요 이렇게 잘못 건드려 놓으면요 그것이 정말 앞으로 어떻게 보면 당신네 사법부 우리 사법부가 따로 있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끝없이 정치 보복이 행해질 수도 있다. 이 위험성을 안 건드리는 그런 이 지혜도 꼭 필요하다. 적폐청산이란 그 명분하고 실제로 그것이 정치 보복으로 갈 수 있는 이 위험성, 이 점을 아주 정말 유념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형인 이상득 전 의원에게까지 오늘 항소심이었죠. 뇌물 관련해서 이상득 전 의원이 부축을 받고 출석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청와대 오찬에 참석했던 댓글 부대를 포함해서요. 개입단체가 이상득 전 의원은 총선을 도와줬다라는 혐의까지 검찰이 들여다보고 있다면서요.
그렇죠. 지금 아까 백정, 백성문 변호사가 얘기했던 늘 푸른 희망연대, 이게 예전에 이명박과 아줌마 부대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던 단체예요. 이 단체가 이름을 바꿔서 늘 푸른 희망연대라고 이름을 바꿨고, 지금 계좌 추적을 당하고 있는 것은 국정원에서 혹시 여기에 돈을 지원해서 대선 기관이라면 이상득 의원의 총선에 개입한 정황이 있느냐 하는 부분을 들여다보고 있거든요.
네. 음.
결국은 이명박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뛰었던 시민단체라고 볼 수 있고, 이 단체가 이제 지금 의혹이 되고 있는 것은 국정원 댓글 부대에 동원이 돼서 그러니까 여론 조작이라고 하는 부분에 개입했을 가능성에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거는 명확하게 불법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국정원이 특히 외곽에 댓글 부대를 만든 것도 불법이고 또 국정원이 돈이 거기에 흘러 들어가서 지원한 것도 불법이고요. 또 댓글을 달아서 여론을 조작하는 것도 이것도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불법적인 요소에 대해서 조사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정말 명명백백하게 밝혀서 다시는 이런 여론조작 또는 국정원이 정치 개입에 개입하는, 정치에 개입하는, 국내 정치에 개입하는 일들의 뿌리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득 전 의원 포스코 비리 관련해서 항소심 사 회 공판에 출석을 했는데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또 그 단체의 총선 지원 어디까지 검찰이 들어가게 될까요?
일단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삼 개월을 받았고요. 그거는 이제 다른 사건들 때문에 같이 재판 받았을 거라고 전제를 하고 지금 추가로 이제 형을 선고한 거기 때문에 형이 좀 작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상득 이제 전 의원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이제 항소심이 진행이 될 거고, 이 수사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민간인 팀장은 국정원 직원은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공직선거법 위반은 공소시효 관련해서 못하고 국정원법 위반이기 때문에 계좌 추적을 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횡령 혐의도 추가해 수사하는 거지만 누구 계좌를 통해서 돈이 들어왔는지를 확인을 해야 국정원 직원과 공모관계를 밝힐 수 있고, 공모관계를 밝혀야 국정원 직원이 아니어도 국정원법 위반으로 처벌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일단은 그 현재 어디까지 관련됐는지까지를 확인을 하고, 원세훈 전 국정원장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변론 재개 신청을 하느냐 아니면 추가로 수사해서 추가 기소하느냐를 가지고 지금 검찰이 고민하고 있는데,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원세훈 전 국정원장, 그다음에 이 팀장에게 지원했던 또 국정원 직원, 그리고 지금 현재 팀장급으로 활동했던 이 서른 명, 여기까지가 현재는 조사 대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압수수색은 국정원 댓글 관련 배당 하루 만에 속도를 내고요. 내일도 또 다른 뉴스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당장 오늘 국회에서도 뜨거운 설전이 벌어졌습니다. 권성동 자유한국당 의원이 아니 그럼 유죄를 선고한 대법원 판사들은 다 말을 그대로 옮깁니다. 도라이라는 거냐 그런 주장을 <laughs> 여권이 하고 있다고 얘기해서 한바탕 사과하라는 소동이 일었거든요. 숨 쉴 틈 없이 몰아치는 국정원 댓글 사건에 대한 수사는 이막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명박 전, 대, 전 대통령의 지지단체를 포함해서요. 대대적인 압수수색이 실시가 됐거든요.
뭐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그런 지지단체가 댓글에 개입돼서 그런 압수수색하고 그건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네.
어, 지난 정권 때 그런 댓글 사건에 대한 수사가 미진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새 정부 들어.
저 장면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일단 이제 정권 보복을 당했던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해서 이 일은 사실이다라고 칼을 들이댈 것 같은 분위기예요.
사실 그 한명숙 전 총리 오늘 저렇게 새벽에 마지막 출소하는 과정에서 뭐 아까 이해찬 전 총리 모습도 보이고 지지자들 모습도 보이는 것, 저는 그 부분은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그거는 그동안에 어쨌건 옥살이를 했으니까 정치적으로 인연이 있었던 분들 와서 마지막 위로하고 아 그동안 고생했다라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한명숙 전 총리가 저런 얘기하는 것까지 이해가 되나.
음. 네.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여당 대표인 추미애 대표 입에서 이게 정치보복, 기소도 잘못됐고 재판도 잘못됐다.
음. 네.
그러면 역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중에 유죄 판결을 받으면
오늘 새벽에 의정부 교도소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 한명숙 전 총리의 경우에는 노란 풍선 그리고 꽃을 받아들었습니다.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성경책을 안고 갔었는데요. 여권에서는 정치보복을 당했던 희생자, 투사의 귀환으로 표현을 했는데 야권에서는 아니 다 적폐 세력이라니 그럼 만장일치 유죄, 사법부도 적폐 세력이냐 하면서 오늘 뜨겁게 맞섰습니다. 먼저 오늘 출소 장면부터 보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지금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편안합니다. 아, 짧지 않았던 이 년 동안 정말 가혹했던 고통이 있었지만 새로운 세상을 드디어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그 사랑에 힘입어서 앞으로도 당당하게 열심히 살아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실관계는 백 퍼센트 내가.
한명숙 전 총리의 경우에는 수감 직전에는 상복 차림에 백합과 성경을 들고 갔습니다만 오늘 드디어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됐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옥살이를 위로하는 오늘.
출소하고 나올 때 똑같이 얘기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음.
최소한 사법부의 판단은 여, 야, 보수, 진보 이런 거 가릴 것 없이 일단 존중을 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어쨌건 대법원에서까지 거의 사실상 전원 일치로 유죄가 나온 거였고 사실관계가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확인된 증거로 명백한 부분까지 한명숙 총리가 사실이 아니란 얘기를 했다는 부분을 대법원 판결문에서도 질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최소한 뭐 실제로 억울하건 억울하지 않건 간에 최소한 일단 지금 이 여당 지도부나 지금 정부 입장에서는 법원의 판단만큼은 존중을 해야 우리나라 이 삼권 분립의 축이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지.
네.
지금 그 판단, 뭐 검찰, 뭐 정치 검찰이라고 비난하는 거 거기까지도 많이 양보해서 거기까지 양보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법원의 판단만큼은 존중하는 모양새를 정치권에서 우선적으로.